이천이십오 년 오월 마지막 주 우주의 미션은 무엇일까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우주의 비밀이 공개됩니다. 이번 오월 마지막 주에는 수성이 알키오네, 프리마 히아둠, 알데바란을 차례로 만나는 주입니다. 알키오네와 프리마 히아둠은 모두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항성입니다. 이때는 감정 섞인 말과 글로 인해서 상처를 주거나 후회할 수 있고 예민해져서 쉽게 화를 내고 작은 일에도 마음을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충동적인 결정은 손해를 불러올 수 있으니 잠시 숨고르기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오월 마지막 날에는 수성이 알데바란을 만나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 회의, 거래, 계약, 약속, 발표, 이동, 강의, 작업이 있다면 최대한 금요일이나 토요일로 미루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십육 일부터 양자리에 입궁한 토성이 해왕성의 영향을 받기 시작해서 구월 초까지 장기간 영향을 받게 됩니다. 경계, 한계, 제한되는 것, 오래 쌓아온 것, 틀, 현실, 구조 등의 불확실함이 많아지고 수년에서 수십 년 쌓아온 것들, 견고했던 것들이 무너지는 일들이 있을 수 있기도 합니다. 근거 없는 낙관주의나 희망회로를 돌리기보다는 이성적으로 현실을 생각해야 하고 꿈으로만 생각했던 것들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더 자세한 오월 마지막 주 행성 일기 예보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연관 영상을 클릭하세요.